先で君と手を取りたい。
그러면 카카오 하나, 갈레트 브루통 하나 이렇게 드릴게요.
커피를 많이 쓰더라고. 보통 뭐 십오 그램씩 이랬을 때. 나 내리고 그걸 삼분의 일밖에 안 쓰는데.
찍고 있는 거야 지금? 아, 진짜. 터진다 이거는.
에헤이. 이거는
엄청난 떼서 먹어야겠다. 에헤이. 떼서 드셔요. 오늘 잘 수 있겠지? 잘 수 있겠지 오늘?
어, 진짜?
ご存知のように近畿地方にあります。大阪の隣ですね。
내가 불을 껐어, 거실에 한 시 반에. 그래서 내가 자유조사를 막 하고 있었다. 그래가지고 또 물 마시러 나왔다. 근데 엄마가 이렇게 자고 있는 거야.
まあ最近モテるっていうか。奇遇ですね。あ、モテますか？ええ、そこそこ。
너무 안 맞는 거 아이가 이래서.
삼, 사까지 이해한다. 건강이 중요하지.
그래.
한 개 넣어달라.
매장이.
예, 그거 그런 거 간단한 거 먹어봐.
안녕하세요.
맞아.
무슨 색깔 사지?
에센스 올리면
예쁘다.
Oh my God, look at this.
좋은 시간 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하는 기타 숨 들이킬 때 너와 내가 하나 됨을 느껴 몸 안에서 멀리 떨어져.
음, 잠깐만. 뭐 마실래? 자기는
나도 아메리카노 담배
음, 메뉴? 아, 음, 오케이.
어.
아직 맞네.
소스 맛있겠다.
빵집이 유명한 빵집이야.
대박. 와, 내가 먹은. 음.